안녕하세요, 준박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샤오미 70mai A800S 블랙박스입니다. 저는 RC06 후방 카메라 세트를 구매하려고 했었는데요. 실수로 FC02 세트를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RC06 후방 카메라만 하나 더 구매해서 카메라가 두 개가 되어버렸습니다. 구성품은 8가지입니다. A800S 모델은 최대 4K 해상도 녹화가 가능하며 140도의 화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면 하단에는 설정 변경 버튼 4개가 있습니다. 전원 버튼은 왼쪽 측면에 별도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측면에는 전원 케이블 단자와 후방 카메라 단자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렌즈는 이렇게 수동으로 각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복잡한 연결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시거잭 충전기와 케이블이 제공됩니다. 케이블을 숨길 때 사용되는 헤라와 블랙박스 거치대입니다. 정전기를 방지해준다는 필름입니다. 설명서에 한글도 포함되어 있어서 설치 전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표지에 직접 연결할 수 있는 상시 케이블입니다. 깔끔한 장착을 위해서 가능하다면 상시 케이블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연결할 표지 위치는 케이블에 적혀 있습니다. 후방 세트를 구매하면 두 가지 케이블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반 2채널 블랙박스로 사용할 때는 아래에 있는 RC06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후방 카메라 케이블의 길이는 5.5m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상하 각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잘못 구매한 차량 내부를 촬영할 때 사용되는 FC02 카메라입니다. 후방 카메라의 연결 단자가 조금 더 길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USB 타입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서 집에서 설정을 변경해봤습니다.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며 이전 모델과 다르게 별도의 패치 없이 한국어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시간 이상이 감지되니 수동으로 시간을 조절해 주십시오. 오디오 녹음 사용 중. 비상 비디오 녹화 시작.
이렇게 음성도 변경한 언어로 출력됩니다.
기록 종료.
설정에서 다양한 옵션 변경이 가능하며 녹화할 수 있는 해상도는 4K부터 1080까지 세 가지 해상도로 녹화할 수 있습니다. 전용 앱을 설치해 블랙박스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를 통해 무선 연결이 가능하며 와이파이 비밀번호는 블랙박스에 출력됩니다. 앱과 연결했더니 업데이트 파일이 있어서 바로 진행해봤습니다. 앱과 연결하면 실시간 화면이나 설정을 휴대폰에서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의 연결 유무도 음성으로 출력됩니다.
백업 카메라는 연결되었습니다. 백업 카메라는 중단되었습니다.
퓨즈 위치는 차량마다 다르니 꼭 확인해 보신 후에 장착하셔야 합니다. 요즘에 저는 이 차량을 많이 운행하지 않아서 시동 걸었을 때만 작동되도록 연결했습니다. 양쪽 카메라 장착할 위치를 설정 후에 케이블을 천장이나 필러 내부를 이용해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시간 이상이 감지되니 수동으로 시간을 조절해 주십시오.
전후방 카메라 모두 문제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FC02 모델은 이렇게 내부 촬영을 위한 카메라입니다. 3채널 제품이 아니라서 후방 카메라 아니면 내부 카메라 둘 중 하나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택시기사분들처럼 내부를 촬영할 때 사용됩니다. 실제 녹화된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저는 사용하지 않을 거라서 테스트를 위해 고정을 하지 않아 많이 흔들리는 것처럼 촬영되었습니다. 첫 번째 버튼을 누르면 전방과 후방 카메라 화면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후방 녹화로 전환 완료. 후방 녹화로 전환 완료.
ADAS 기능은 앞차 출발 알림이나 차선 이탈 시 경고음을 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촬영된 사진이나 전후방 동영상을 휴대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녹화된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요즘은 날씨 변화가 잦아서 조금 더 많은 영상을 촬영해봤습니다. 6배를 확대한 사진인데요. 이 정도 거리에서 갓길에 있는 차량의 번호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1080 화질로 고정되어 있어서 화질은 전방에 비해 좀 아쉽습니다. 차량의 틴팅은 보통 후방을 어둡게 장착해서 조금 더 어둡게 촬영된 것 같습니다.
전방 카메라는 나이트 비전이 장착되어 있어서 실제 밝기보다 밝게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야간에 촬영해봤습니다. 전방 카메라의 해상도를 1080으로 변경해서 촬영해봤습니다. 4K 촬영이 가능한 저렴한 모델로 앞뒤 모두를 전방 카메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들어서 전방 카메라를 후방에 장착 후 촬영해봤습니다. 확실히 깔끔하고 안정적이게 촬영되었습니다. 차량에 틴팅이 없을 때 화질이 궁금해서 야외에서 촬영해봤습니다. 보조 배터리에 연결해 촬영해봤습니다. 틴팅이 없으니까 이렇게 더욱 선명한 화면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GPS는 완전히 정교하지 않아서 제가 이미 멈췄는데도 조금 있다가 서서히 변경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더욱 재미있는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